두 분이 장로님이 선택한 분들인가요?
넌...
족장님의 파견으로 두 분의 안내를 맡게 된 길잡이 토르테크입니다. 상황은 족장님의 전령에게 전해들었으니 따라오시죠.
염료가 이 동굴 안에 숨겨져 있는 거야?
전 여기까지만 안내해드릴 수 있습니다. 계시가 선택한 사람만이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거든요.
왜?
이 동굴 안에는 특별한 과일이 자랐는데 그 과일의 과즙을 이용하면 품질이 좋은 염료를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. 먼 옛날 위대한 그래피티 작품을 만들고자 한 선조 몇 분이 계셨습니다. 염료를 쉽게 조달하기 위해서인지 몰라도 그분들은 이 동굴을 창작 장소로 선택하셨죠. 하지만 작품이 완성되기 전에 다른 사람들이 보길 원치 않으셨던 그분들은 이 동굴에 봉인을 남기셨습니다. 색채 조예가 깊은 사람만이 이 봉인을 풀 수 있다고 해요.
아,
이상한 점은 선조들이 작품이 완성된 후에도 봉인을 풀지 않으셨단 겁니다. 동굴이 봉인된 후 이 동굴에 들어간 사람은 200년 전의 대샤먼 위칠리님 뿐이죠. 대샤먼님은 그 그래피티 작품들이 한 영웅의 이야기를 담고 있다고 하셨습니다. 그 이야기의 주인공은 바로 군트르... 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그래피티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 저도 모르게 계속 떠들었네요.
우리랑 같이 들어가 볼래?
아니요, 전에도 동굴에 들어가려고 시도해봤지만 봉인에 가로막혀 더 이상 나아갈 수 없었습니다. 명령 동료의 힘을 빌려도 봉인을 풀 수 없었지요. 그 봉인은 아마 선조들의 시련일 겁니다. 시련을 통과하지 못하면 그분들의 작품을 감상할 자격이 없는 거죠.
그건...
아, 저 때문에 곤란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그 문제가 아니더라도 전 두 분과 함께 들어갈 수 없거든요. 전 족장님처럼 전통을 의심할 용기가 없습니다. 명룡 대장로님이 선택한 사람만이 이 사명을 완수할 수 있다면 제가 같이 들어가 오히려 일을 망칠지도 모릅니다.
알겠어. 그럼 다녀올게.
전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 두 분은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
더 이상 길이 없어. 전에 했던 방법을 써볼까? 아, 됐다! 어서 들어가 보자. 여기인 것 같아. 저 바위벽에 있는 게 토르테크가 말한 열매겠지? 그나저나 어떤 열매를 채집해야 할까? 응, 일단 해보자. 여행자, 보이지? 그게 우리가 채집해야 할 열매인 것 같아. 연기주인 선조들이 남긴 그라피티 정말 웅장하다. 근데 우리가 본 그라피티의 이야기는 아직 완결되지 않은 것 같은데. 혹시 더 깊은 곳에 다른 그라피티가 있는 걸까? 완전 궁금해. 에이, 그냥 해본 소리야. 토르테크가 밖에서 기다리고 있잖아. 염료를 가져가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? 우선 토르테크랑 합류하자. 오래 기다렸지? 염료를 가져왔어.
호, 봉인을 통과하셨군요. 역시 명룡 대장로님이 선택하신 분들답네요. 시간이 늦었으니까 이만 돌아가도록 하죠.
상황은 토르테크가 이미 얘기해줬어. 둘 다 수고 많았어.
히히, 별거 아니야. 염료는 여기 있어.
역시 일반 염료랑은 다르네. 그럼 우선 샘플을 만들어보자. 테스트용 두루마리는 준비됐어.
좋아.
날 따라와. 이 두루마리는 우리 부족 선조들이 남긴 작품 중 하나야. 우리가 완성해야 할 작품이기도 하지.
우와.
그림 속 인물은 우리 부족의 전설적인 샤먼 위칠린이야. 약 200년 전의 인물로 명룡 대장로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 중 한 명이지. 위칠린은 색을 다루는 능력이 뛰어났고 자신의 사명을 훌륭하게 완수했어. 너희 앞에 있는 두루마리가 바로 대샤먼 위칠린의 일생을 기록해놓은 작품이야. 이 작품의 품질은 같은 종류의 두루마리 중에서도 놀라울 정도지. 하지만 안타깝게도 위칠린이 세상을 떠난 후 선택받은 사람들은 신의 선물에 희망을 걸 수밖에 없었어. 맞아. 하지만 하나 정정하자면 이 전통을 전승하는 건 우리야.
응, 갑자기 좀 설레는 것 같아.
샘플을 가져와. 여행자, 두루마리를 염색하는 방법이 좀 복잡하긴 하지만 너라면 분명 잘 해낼 거라 믿어. 내가 알려주는 대로만 하면 돼. 샘플에 밑그림이 이미 그려져 있으니까 밑그림을 보면 색을 구분할 수 있을 거야. 염료가 두루마리에 스며들기 위해서는 시간이 좀 걸리니까 인내심을 갖고 색이 섞이지 않도록 좀 기다려. 좋아. 염료가 잘 스며들었고 무늬도 선명해. 이제 남은 특수 염료를 사용하면 그 특별한 색을 재현할 수 있을 거야.
우와, 마지막 단계다. 어, 성공한 거야? 잘 모르겠는데.
하, 그 색이 재현되지 않았어. 염색에 실패한 것 같아. 그건 아니야. 넌 이해력이 뛰어나서 내가 알려준 염색 기술을 금방 터득했잖아. 내가 직접 했어도 결과는 같았을 거야.
그럼 왜 이런 걸까?
아마도 특수한 직조 기술이 있거나 염색 과정 자체가 일반 두루마리와 다른 걸지도. 결국 이 수수께끼를 풀지 못했네.
도움이 되지 못해서 미안.
사과할 사람은 나야. 괜히 헛수고를 하겠네. 보수는 약속대로 지급할게. 하지만 난 너희가 이 사명을 포기하지 않으면 좋겠어. 나도 조사를 계속할 거야. 새로운 단서가 생기면 바로 연락할게.
걱정 마. 우린 절대 사명을 포기하지 않을 거야. 근데 사실 궁금한 게 있어. 두루마리를 만드는 게 이렇게 어려운데 왜 문자로 역사를 기록하지 않는 거야? 변화를 원한다고 했었지? 그럼 이것부터 시작하면 되잖아. 글로 역사를 기록하는 게 더 간편하고 자세하지 않을까?
내 이념에 대해 뭔가 오해가 있는 것 같네. 뭐 괜찮아. 질문에 대답해 줄게. 다만 같이 가줬으면 하는 곳이 있어.
응, 그래.
여기 풍경이 어떤 것 같아?
우와, 엄청 예뻐!
조금 더 멀리 봐봐.
우와, 저 그라피티.
연기 주인이 존재한 이후로 이 색채는 수천 년의 세월을 우리와 함께했어. 변화를 바라는 건 맞아. 이 오래된 부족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싶거든. 하지만 부족의 근본을 지키려면 결코 버릴 수 없는 것들이 있지. 그중 하나가 바로 역사를 이야기하는 방식이야.
그렇구나.
수천 년 동안 우리 부족 사람들은 역사를 색으로 물들여 왔어. 난 그 안에 담긴 포기할 수 없는 소중한 전통을 느낄 수 있지. 그래서 아무리 어려워도 이 두루마리를 만드는 방법을 반드시 찾아야 해.
미안, 내가 너무 무례했던 것 같아.
괜찮아. 이해해줘서 고마워. 다음에 다시 만났을 때 우리가 이 전통을 이어나가는 걸 성공했으면 좋겠네.